오래되고 작고 겉보기에 간단한 열쇠를 들고 있다고 상상해 보십시오. 그러나 이 열쇠는 대답, 치유, 회복 및 약속을 유지하는 문으로 몇 년 동안 잠긴 거대한 문을 열어줍니다. 이 열쇠는 믿음이라고 합니다. 믿음은 하나님의 초자연에 대한 접근법입니다. 그것은 불가능한 사람들이 가능한 장소를 제공하는 보이지 않는 티켓과 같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은 이것을 명확하게 확인합니다. 음, 믿음은 우리가 기대하는 것에 대한 확실성과 우리가 보지 못하는 것들의 증거입니다. 히브리서 십일, 일. 아마도 당신은 치료, 대답, 열린 문, 새로운 출발 등 점점 더 먼 것처럼 보일 것입니다. 그러나 오늘은 하나님께서 여전히 기적을 하신다는 것을 상기시키고 싶습니다. 그는 변하지 않았다. 그가 과거에 한 일은 오늘 할 수 있습니다. 예수께서 당신의 믿음이 당신을 구원하셨는지, 믿는다면 하나님의 영광을 본다면, 또는 당신이 믿는 것에 대한 모든 것이 가능합니까? 이 말은 성서에 기록된 고대 이야기만이 아닙니다. 그들은 나와 당신에게 밝은 약속입니다. 믿음은 아름다운 아이디어 이상입니다. 그것은 급진적인 자신감의 행위입니다. 그때 당신이 상황을 보고 나는 어떻게 알지 못하지만 믿습니다. 그리고 진실은 하나님이 믿음이 있는 곳으로 움직입니다. 그는 믿는 사람들에게 반응합니다. 그는 고통 속에서도 신뢰하기로 선택한 마음이 있는 곳에서 스스로를 나타냅니다. 예수를 만지고 치유된 여자처럼 군중에 울부짖는 바르티마우스 또는 한마디만 믿는 백부장으로서 모두 믿음이 있었기 때문에 기적을 보았습니다. 오늘 당신은 결정으로의 여정을 시작하고 있습니다. 믿으십시오. 그리고 당신이 믿는다면 큰 기적이 일어날 것입니다. 믿음이 불가능해 보일 때 인생에는 시간이 있습니다. 당신은 기도합니다. 그리고 침묵은 반응합니다. 당신은 기다립니다. 그리고 시간은 지나갑니다. 당신은 꿈을 꾸고 있습니다. 그리고 주변의 모든 것이 일어나지 않을 것이라고 외칩니다. 이것은 모든 것이 잘하고 있을 때가 아니라 아무것도 의미가 없는 경우 믿음이 더 도전하는 곳입니다. 하나님의 위대한 남자와 여자조차도 이런 종류의 어둠에 직면했습니다. 바알의 선지자들을 향한 대담한 선지자 엘리야 이리자는 사막으로 도망쳐 주님 내 인생을 얻으십시오라고 말했습니다. 열왕기 전 십구, 사. 그는 피곤했다. 그는 다쳤다. 그는 인간이었습니다. 그리고 오늘날 당신은 그렇게 느낍니다. 기다리는 것에 지쳤습니다. 오지 않은 대답에 실망했습니다. 다시 믿는 것을 두려워하고 다시 좌절합니다. 그러나 그 말을 들어라. 하나님은 당신을 잊지 않았다. 침묵의 시간은 부재하지 않습니다. 그것은 준비입니다. 지연은 부정적인 것이 아닙니다. 개선입니다. 그는 당신이 그것을 볼 수 없더라도 일하고 있습니다. 하바쿠크는 당시의 혼란에 직면하여 하나님께 의문을 제기했다. 그러나 주님께서는 대답하셨습니다. 비전은 여전히 주어진 시간에 성취되어야 한다. 그것은 끝을 말하고 실패하지 않을 것이다. 하박국 이, 삼. 가장 순수한 믿음은 모든 것이 다른 말을 하는 것처럼 보일 때에도 남아 있습니다. 이해하지 못하지만 신뢰합니다. 나는 그것을 보지 못하지만 따르십시오. 나는 느끼지 않지만 믿습니다. 라고 말하는 것은 믿음의 종류입니다. 그리고 이 정확한 장소, 계곡, 고통, 의심의 여지가 있는 것은 하나님께서 가장 큰 기적 중 일부를 수행하신다는 것은 이 정확한 장소에 있습니다. 딸의 치유에 대해 예수를 구걸한 가나안 여성을 기억하십시오. 처음에는 무시되더라도 그녀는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은 다음과 같이 말했습니다. 여자, 위대한 것은 당신의 믿음입니다. 당신이 원하는 대로 행해야 합니다. 마태복음 십오 이십팔. 믿지 않아도 불가능해 보이더라도 믿는 것을 멈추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끊임없는 믿음을 존중합니다. 울지만 기대하는 믿음. 이해하지 못하지만 그의 손을 풀지 않는 믿음. 기적은 믿음이 불가능해 저항할 때 발생합니다. 계획비가 없을 때의 순간이 있습니다. 모든 대안이 다 떨어졌고 남은 유일한 것은 믿습니다. 홍해 전에 이스라엘 사람들과도 마찬가지였습니다. 그 뒤에 이집트 군대, 앞서 바다, 그리고 중간에 공황, 그들은 끝입니다. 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러나 모세는 주님으로부터 들었습니다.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그 행진을 말하십시오. 출애굽기 십사 십오, 삼 월 어디 앞에 바다가 있었다. 그러나 하나님은 논리를 요구하지 않았다. 하나님은 믿음을 요구하고 계셨습니다. 그들이 순종했을 때 불가능한 일이 일어났습니다. 바다가 열렸습니다. 당신이 달릴 곳이 없을 때만 일어나는 기적이 있습니다. 그때 당신이 하나님께서 그분이 당신의 길을 나누는 것을 보여주는 삶에 갇혀 있을 때입니다. 유다의 왕 여호사트를 보십시오. 우리는 무엇을 해야 할지 모르겠지만 우리의 눈은 당신에게 넣습니다. 연대기 후서 이십 십이. 하나님께서는 전투는 당신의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것이라고 말하면서 대답하셨습니다. 십오 절. 그리고 제호사밧이 무엇을 했는지 알고 있습니까? 그는 가수들을 군대 앞에서 숭배하도록 했다. 그렇습니다. 그는 믿었다. 그리고 여전히 혈류의 여성이 있습니다. 십이 년 동안 치유 없이, 돈 없이, 희망 없이 고통을 겪었습니다. 그러나 그녀는 예수에 대해 들었고 내가 그의 옷을 만지면 나는 치유될 것입니다. 그녀는 군중을 끌었다. 연주, 즉시 치유되었습니다. 이 이야기에는 공통점이 있습니다. 이 모든 사람들은 스스로 끝났습니다. 그리고 이 결국 그들은 기적의 시작을 발견했습니다. 아마도 당신은 정확히 이 시점에 있습니다. 대안이 없고 무엇을 해야 할지 알지 못하는 대안 없이 지쳤습니다. 그러나 이것이 끝이 아닙니다. 이것은 하나님이 행동하기에 완벽한 장소입니다. 당신이 모든 것을 시도하고 아무것도 하지 않았을 때 당신은 예수가 당신이 필요한 모든 것임을 발견하기 때문입니다. 그런 다음 머리를 들어 올리십시오. 절망하지 마십시오. 당신이 믿는다면 출구는 당신이 가장 기대하지 않는 곳에서 나올 것입니다. 믿음은 눈에 보이는 것을 넘어보는 눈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녀는 눈에 띄는 것, 측정 또는 입증될 수 있는 것, 그러나 그녀가 아직 나타나지 않았더라도 하나님께서 약속한 것에 자신을 지지하지 않습니다. 사도 바울은 이렇게 썼다. 이것은 그리스도인의 여정이 자연적인 눈이 아니라 영혼의 눈으로 만들어졌음을 보여줍니다. 참된 믿음은 감각이 깨달을 수 있는 것에 국한되지 않습니다. 그것은 아직 존재하지 않은 것처럼 아직 존재하지 않는 것을 보게 됩니다. 열왕기 이 세에서 나레이션된 엘리사와 그의 종의 이야기를 기억하십시오. 하인이 주위를 둘러보고 도시를 둘러싼 적군을 보았을 때 그는 절망에 빠졌습니다. 그러나 엘리사는 평화롭게 기도했다. 그리고 그 당시 청년은 엘리사 주변의 말과 소방차로 가득 찬 말을 보았습니다. 하늘 군대는 이미 항상 거기에 있었지만 믿음만 볼 수 있었습니다. 믿음은 현실을 부정하지 않고 그 이상을 본다. 그녀는 의학적 진단을 무시하지 않고 상처로 나는 치유되었다. 이사야 오십삼, 오라는 약속에 달라붙었다. 신앙은 재정적 어려움에 직면하지 않고 신념으로 선언합니다. 주님은 나의 목사이시며 아무것도 부족하지 않을 것입니다. 시편 이십삼, 일. 믿음은 투쟁이 존재하지 않는 척하지 않습니다. 그것은 눈이 보는 것보다 더 크고 강력하며 더 진실하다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이 눈으로 노아는 처음으로 비가 내리기 전에도 방주를 건설했습니다. 아브라함은 이 눈으로 아브라함이 자신의 땅을 떠났고 그가 어디로 가고 있는지 알지 못하고 군중의 아버지가 될 것이라고 믿었습니다. 마리아가 천사의 약속을 받았으며 당신의 말씀은 내게 성취되었습니다. 그들은 모두 그들이 보기 전에 믿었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보았습니다. 오늘날 하나님은 당신을 똑같이 하도록 당신을 부르고 있습니다. 더 이상 상황을 보지 마십시오. 당신 앞에 무엇이 있는지 준비하지 마십시오. 믿음의 눈으로 보기 시작하십시오. 믿음으로 보는 사람들은 이미 기적이 일어나기 전에 기적을 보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믿는 사람은 누구나 하나님의 영광을 볼 것입니다. 믿음은 아무데도 태어나지 않습니다. 그녀는 어려운 날에도 그녀를 살아있게 하는 음식, 지원, 무언가가 필요합니다. 그리고 이 음식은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성서는 로마서 십, 십칠에서 다음과 같이 말합니다. 즉, 하나님의 음성에 더 많이 노출될수록 더 많은 믿음이 강화됩니다. 육체가 강하게 유지되기 위해 음식이 필요한 것처럼 성령은 믿음을 유지하기 위해 단어가 필요합니다. 의심, 두려움 또는 낙담의 순간에 단어는 우리를 난파하지 못하게 하는 앵커가 됩니다. 다윗은 그것을 알고 있었습니다. 절망의 다양한 상황에서 그는 시편 사십이 편에서 썼을 때 그의 영혼과 직접 말했습니다. 왜 내 영혼 하나님 안에서 기다렸습니까?
그는 느꼈을 뿐만 아니라 신성한 진리에 대해 알고 있는 것에 근거하여 자신을 배치했습니다. 그는 믿음을 공급하는 것이 느낌을 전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영원한 약속을 알았습니다. 사막이 일어나면, 나쁜 소식이 오면, 모든 것이 붕괴되는 것처럼 보일 때 당신을 지지할 것은 순간의 분위기나 제삼자의 동기가 아닙니다. 그것은 당신의 마음에 심는 것입니다. 그리고 심어진 것은 매일 듣고 읽고 명상한 결과가 있습니다. 이것이 악마가 당신을 말씀으로부터 멀리하려고 너무 많이 시도하는 이유입니다. 그는 말씀으로 가득 찬 그리스도인이 위험한 그리스도인이라는 것을 알고 있기 때문에 상황 전에 구부러지지 않고 바람이 강한 경우에도 확고한 사람이라면, 예수께서는 사막에서 유혹을 받으셨을 때 이것을 분명히 보여주셨습니다. 적의 공격마다 그는 쓰여진 인로 응답했다. 그는 인간의 의견, 감정 또는 주장에 대응하지 않았다. 그는 그 말로 대답했다. 단어가 있는 곳에 권위가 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영적 권위가 있는 곳에서 믿음은 비옥한 땅을 번성할 수 있습니다. 기적을 보고 싶다면 두려움, 의심 또는 세상의 음성보다 더 많은 하나님의 음성을 들을 필요가 있습니다. 단어와 함께 매일 먹이십시오. 읽고 듣고 명상하고 선언하십시오. 당신이 말씀을 최대한 활용할 수 있을수록 당신의 믿음은 더 강해질 것입니다. 믿음은 마음속에만 사는 것이 아닙니다. 태도로 나타납니다. 정말로 믿는 것은 입술과 함께 말하는 것이 아니라 아무도 보지 않을 때 우리가 하는 선택, 단계, 제스처를 보여주는 것입니다. 성서는 아름다운 말이 아니라 미지의 이전에도 용기 있는 태도로 자신의 믿음을 증명한 사람들의 예로 가득합니다. 아브라함은 이 예 중 하나입니다. 하나님께서 그에게 약속의 아들 인아들 이삭을 희생해달라고 부탁했을 때 그는 순종하셨습니다. 내가 아들을 사랑하지 않았기 때문이 아니라 그것이 하나님의 성품을 창조하기 때문입니다. 그는 주님께서 그와 함께 실패하지 않을 것임을 알았습니다. 아브라함의 믿음은 설명을 기다리는 것을 멈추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그는 제공했습니다. 모든 진정한 믿음은 실제 행동으로 테스트되기 때문입니다. 모든 것이 옳을 때 나는 믿습니다 라고 말하기가 쉽습니다. 실제 시험은 믿음이 물이 가라앉을지 알지 못하고 물 위를 걷도록 요구할 때 발생합니다. 베드로는 문자 그대로 살았습니다. 예수께서는 그에게 물 위를 걸어달라고 부르셨을 때 선택의 여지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는 보트에서 내리기로 결정했습니다. 다른 제자들이 쳐다보는 동안 베드로는 불가능한 사람들을 걷는 초자연적인 것을 경험한 유일한 사람이었습니다. 그는 태도가 있었기 때문에 그것을 얻었습니다. 그가 가라앉기 시작하더라도 예수께서는 그에게 도달하셨습니다. 성서는 또한 예수께 간 십 명의 나병 환자에 대해 이야기합니다. 그는 즉시 그들을 치유하지 않았습니다. 그는 가서 사제들에게 자신을 소개한다고 말했다.
그리고 그들이 도중에 갔을 때 그들은 정화되었습니다. 치유는 순종 전에 오지 않았습니다. 그들의 믿음은 구체적인 단계로 실천되었습니다. 오늘날 우리는 종종 우리에게는 믿음이 있다고 말하지만 마치 하나님이 행동하지 않는 것처럼 살고 있습니다. 우리는 커리큘럼을 집에 두고 일을 위해 기도했습니다. 우리는 치유를 위해 기도하지만 항상 질병을 선언합니다. 우리는 우리가 신뢰한다고 말하지만 한 걸음을 내리지 않습니다. 태도가 없는 믿음은 단지 의도입니다. 그러나 행동과의 믿음은 변화를 일으킨다. 당신이 믿는다면 당신의 삶으로 보여주십시오. 약속을 향한 조치를 취하십시오. 이미 받은 사람처럼 걷는다. 완전히 신뢰하는 사람들로서 행동하십시오. 하나님의 마음을 움직이는 믿음은 우리의 발을 움직이는 것입니다. 박수에서 멀리 떨어진 기적이 있으며 아무도 보지 못하고 하나님만이 보는 곳이 있습니다. 비밀은 진정한 믿음이 배양되는 곳입니다. 무대, 좋아하는 곳도 없고 스포트라이트가 없습니다. 숨겨진 곳에 영혼의 침묵 안에는 초자연적인 것이 형성되기 시작합니다. 하나님은 전시회의 소음에서 기적을 쌓지 않고 친밀감의 침묵 속에서 기적을 구축하기 때문입니다. 예수께서는 우리에게 단순성과 깊이를 가르쳐 주셨습니다. 마태복음 육, 육. 하나님의 보상은 많은 사람들이 가고 싶지 않은 곳에서 시작합니다. 이것은 마음이 형성되고 믿음이 개선되고 약속이 관리되는 곳입니다. 느헤미야는 예루살렘의 벽을 재건하기 전에 모든 사람에 대한 그의 계획을 발표하지 않았다. 그는 지시를 보고 기도하고 방향을 찾았다. 하나님께서는 어떤 돌이 움직이기 전에 비밀 전략을 계시하셨습니다. 재건의 기적은 민감한 마음, 성실한 기도, 하나님과 외로운 순간에 태어났습니다. 그리고 시간이 올 때 숨겨진 곳에서 생성된 모든 것은 하나님의 영광으로 공개적으로 나타났습니다. 그래서 우리에게도 발생합니다. 많은 사람들이 기적을 살고 싶어 하지만 그 과정을 살고 싶어 하는 사람은 거의 없습니다. 그리고 그 과정은 비밀에서 시작됩니다. 아무도 보지 않을 때, 신호 없이도 신뢰하기로 선택할 때, 반응 없이도 계속 기도할 때, 눈에 눈물을 흘릴 때도 믿음은 강화됩니다. 하나님은 이런 종류의 믿음을 존중합니다. 겨자 곡물을 기억하십시오. 그는 작고 인간의 눈에 거의 중요하지 않습니다. 그러나 그것이 지구에 던져져 침묵으로 물을 뿌리면 그것이 가장 큰 야채 중 하나가 될 때까지 자랍니다. 성장은 표면 아래에서 숨겨지기 시작합니다. 이것은 믿음입니다. 그것은 눈이 보이지 않는 곳에서 먼저 자랍니다. 그리고 모든 사람이 목격할 수 있는 곳은 유익합니다. 어쩌면 오늘 당신은 비밀의 시대, 숨어있는 장소, 준비 시간에 있을 것입니다. 낙담하지 마십시오. 하나님은 이곳에서 당신과 함께 계십니다.
그는 모든 눈물을 보고 모든 기도를 듣고 조용한 순종의 모든 단계를 인식합니다. 하늘은 사람들이 박수를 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서 진심으로 행해지는 일에 의해 움직입니다. 비밀에서 생성되는 것은 세상에 영향을 줄 수 있는 힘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런 다음 견고하게 유지하십시오. 당신의 믿음의 침묵 속에서 관리되는 기적은 적시에 태어날 것이며 그것을 숨길 수 없을 것입니다. 기도는 바람에 던져진 말씀보다 훨씬 더 많습니다. 그것은 하나님의 초자연적인 것을 활성화시키는 반가쇠입니다. 아들이 아버지와 대화할 때 하늘은 움직입니다. 상한 마음이 하나님 앞에서 구부러지면 기적이 풀려납니다. 기도는 자연과 신성, 우리가 느끼는 것과 우리가 기대하는 것, 지금과 영원 사이의 다리입니다. 야고보 오 일육은 권력으로 선언합니다. 이런 기도는 강력하고 효과적입니다. 과장이 아닙니다. 그것은 성경적 진실입니다. 힘이 없어도 피곤해도 여전히 기도하기로 선택할 때 특별한 것이 있습니다. 이 선택에서 불가능이 믿음에 직면하여 구부리기 시작합니다. 성전에서 아나를 보세요. 수년간의 수치심, 무균 및 조롱은 그녀에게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그녀는 일어나서 성전에 들어갔고 전에는 전혀 기도했습니다. 성서는 그녀가 그녀의 마음에 말하고 입술만 움직였다고 말합니다. 침묵하지만 외침으로 가득합니다. 그리고 그 순간 기적이 풀려났습니다. 아나는 임신하지 않고 성전을 떠났지만 그녀의 마음에 확실하게 하나님께서 들었습니다. 그리고 오랫동안 원시적인 아들인 사무엘은 믿음으로 가득 찬 그 기도에 응답했습니다. 기도는 단순히 묻는 것이 아닙니다. 신뢰합니다. 휴식 중입니다. 배달 중입니다. 그것은 우리가 할 수 없는 인식이지만 하나님은 할 수 있습니다. 그것은 통제권을 포기하고 상황을 모든 것을 볼 수 있는 모든 것을 볼 수 있는 사람의 손에 상황을 두고 있습니다. 기도는 영적 전쟁이지만 아버지의 무릎에 있는 아들의 포옹이기도 합니다. 그리고 우리가 믿음으로 기도할 때 무언가가 항상 일어납니다. 그것은 즉시 보이지 않을 수도 있고 우리가 기대하는 방식으로 오지 않을 수도 있지만 하늘에서 진심으로 외침은 무시되지 않습니다. 각 기도는 기록 고려 가치가 있습니다. 기도할 때 귀를 기울이는 신이 있습니다. 불가능한 일에 직면한다면 기도를 시작하십시오. 마지막 수단이 아니라 첫 번째 반응을 기도하십시오. 고통이 주님을 찾기 위해 강화하기를 기대하지 마십시오. 당신의 온 마음을 다해 항상 항상 기도하는 습관을 키우십시오. 믿음으로 기도할 때 하늘이 반응하기 때문입니다. 문이 열립니다. 전류가 끊어집니다. 기적이 일어납니다. 초자연이 활성화됩니다.
믿음으로 기도하는 마음에는 결코 대답이 없기 때문에 그것은 모두 변하기 시작합니다. 당신이 말하는 것은 힘이 있습니다. 성서는 분명합니다. 죽음과 생명은 언어의 힘에 있습니다. 그것을 사용하는 사람들은 열매에서 먹을 것입니다. 잠언 십팔 이십일. 이것은 우리의 말이 중립적이지 않음을 의미합니다. 그들은 생명을 구축하거나 파괴하거나 멈추거나 생명을 풀거나 기적을 자극합니다. 그리고 당신이 믿을 때 당신은 누가 믿는 것처럼 말하는 법을 배워야 합니다. 하나님은 말씀으로 세상을 창조하셨습니다. 그는 빛이 있었다고 말했다. 예수는 비명을 지르며 나사로를 떠올리게 합니다. 나사로, 나와. 진정한 믿음은 입으로 표현됩니다. 그리고 당신이 당신의 삶에 대한 하나님의 약속을 선포하기 시작하면 당신은 하늘의 움직임과 협력하고 있습니다. 여호수아와 칼렙은 이것의 분명한 예입니다. 다른 십 명의 스파이들이 거인들을 보고 사람들 사이에 두려움을 퍼뜨렸을 때 여호수아와 칼렙은 대담하게 말했다. 번호 십삼 삼수. 그들은 같은 시나리오를 보았지만 완전히 다른 것을 말했으며 약속의 땅에 들어갈 때까지 그들을 살리게 하는 것은 믿음의 말씀이었습니다. 불행하게도 오늘날 많은 사람들은 자신이 말하는 단어로 자신의 기적을 무효화합니다. 그들은 치료를 위해 기도하지만 고통은 지나지 않을 것이라고 말하면서 하루를 보냅니다. 그들은 열린 문을 요구하지만 아무것도 작동하지 않는다고 말합니다. 성서는 이것을 이중 근원이라고 부릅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같은 입이 축복과 저주를 하지 않아야 한다고 경고합니다. 당신이 믿는다면 당신과 이야기하십시오. 약속을 선언하십시오. 예언 생활, 입을 영적 전쟁 도구로 사용하십시오. 나는 예수의 피에 의해 치유되었습니다. 우리 집은 주님을 섬길 것입니다. 하나님은 나와 함께 있고 아무것도 부족하지 않을 것입니다. 당신이 믿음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말할 때 영의 세계는 움직입니다. 예수께서는 누군가의 산으로 말하면 당신을 들어 올려 바다에 당신을 던지면 당신의 마음에 의심하지 말고 당신이 그 말이 그와 함께 할 것이라고 믿으십시오. 마가 이십일, 삼. 주목, 그는 단지 당신이 믿는다면 라고 말하는 것이 아니라 당신이 말하면 라고 말하지 않았습니다. 마음에 대한 믿음이 입술의 단어가 될 때 기적은 활성화됩니다. 그래서 오늘부터 당신의 말을 보십시오. 유죄 판결과 대화하십시오. 자신의 삶의 선지자로 선언하십시오. 입이 당신의 믿음과 일치할 때 하늘이 당신을 향해 움직이기 때문입니다. 처음에는 믿기가 쉽습니다. 우리가 약속을 들을 때, 우리가 하나님의 움직임을 느낄 때, 희망이 우리의 마음을 따뜻하게 할 때, 이 시기에는 나는 믿습니다 라고 말하는 것은 간단합니다. 그러나 믿음의 진정한 힘은 시간이 지날 때 인내하는 것입니다. 기도가 답이 없는 것처럼 보일 때, 마음이 이미 기다리는 데 익숙해졌을 때, 날이 침묵할 때 계속 믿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존경한다는 믿음은 기다리는 사람이며 보지 않고도 확고하게 남아있는 것은 포기하지 않고 걷습니다. 히브리서 십, 삼십오, 삼십육은 우리에게 그러므로 당신이 가진 자신감을 포기하지 마십시오. 그것은 풍성하게 보상을 받을 것입니다. 당신은 인내해야 합니다. 약속은 실패하지는 않지만 결국으로 간다는 믿음이 필요하다는 믿음이 필요합니다. 아브라함을 생각하십시오. 그는 위대한 나라의 아버지가 될 것이라는 약속을 받았지만 몇 년이 지났고 노년이 도착했고 현실은 모든 것을 반대하는 것처럼 보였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는 믿음에 주저하지 않았습니다. 반대로 그는 강화하여 하나님께 영광을 주면서 약속한 사람이 성취할 수 있다고 약속했다. 그리고 하나님은 성취하셨습니다. 이삭은 주님이 결정한 정확한 시간에 태어났습니다. 또 다른 강력한 사례는 형제들에 의해 배신된 요셉입니다. 그리고 수년간의 기다렸다가 고통을 겪은 후 주님은 그를 높이고 젊은 꿈의 모든 세부 사항을 성취하셨습니다. 조셉은 궁전에 도착했을 뿐만 아니라 많은 사람들을 구하는 데 사용되었습니다. 당신의 믿음은 과정의 중간에 붕괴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어쩌면 당신은 오랫동안 기다리고 있었을 것입니다. 당신은 이미 포기할 생각을 했습니다. 여전히 계속 믿을 가치가 있는지 궁금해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오늘 말씀하시고 있습니다. 지금 멈추지 마십시오. 인내하십시오. 나는 충실합니다. 대기 시간은 시간을 잃지 않습니다. 이제는 준비, 성숙, 신성한 의지와 일치할 때입니다. 승리는 믿기 시작하는 사람들을 위한 것이 아닙니다. 결국 신뢰하는 사람들을 위한 것입니다. 왕관은 믿음으로 인종을 완성하는 사람들을 위한 것입니다. 그리고 당신이 남아있다면, 당신이 계속 믿는다면, 희망에 저항하면 기적이 성취될 것입니다. 약속한 사람은 거짓말을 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그는 끝까지 인내했다는 믿음을 존중합니다. 우리는 이 여정의 가장 중요한 순간에 도착했습니다. 많은 진실이 풀려난 후에, 많은 성경 간증이 너무 많아서, 많은 믿음의 원칙이 드러났으므로 이제 함께 기도할 시간입니다. 당신의 믿음을 내 믿음으로 연합시키고 하나님께서 이미 당신의 삶을 위해 준비하신 모든 것을 활성화하십시오. 기도는 기적이 내려오는 수로입니다. 그리고 오늘 당신이 믿는다면 큰 기적이 일어날 것입니다. 가능하다면 눈을 감으십시오. 심호흡을 하십시오. 마음을 여십시오. 기도합시다. 주님 전능하신 하나님, 우리는 살아계신 믿음, 성실한 믿음, 저항하는 믿음, 인내하는 믿음으로 당신의 임재를 가리셨습니다. 우리는 아버지, 당신이 어제, 오늘, 그리고 영원히 동일하다는 것을 믿습니다. 홍해를 열었으니 홍해를 열었던 홍해를 열고 레이븐과 함께 엘리야를 열었던 것과 같은 하나님은 이 기도에 부딪힙니다.
주님, 나는 지금 나와 함께 기도하는 모든 사람에게 울고 있습니다. 의학적 진단, 재정적 위기, 분열된 가정, 고민된 마음, 피곤한 영혼에 직면한 사람들, 희망의 한계에 있을 수 있는 사람들은 점점 더 먼 것처럼 보이는 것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그러나 현재 예수의 이름으로 우리는 믿음을 활성화시킵니다. 그리고 믿음이 있는 곳에는 기적이 있습니다. 하나님, 이제이 집을 방문하십시오. 이 환경 에서의 방 A 방으로 들어갑니다. 이 병든 몸에 다 치유를 방출합니다. 모든 질병이 이제 예수의 이름으로 떨어지기를 바랍니다. 뼈, 장기, 마음, 마음에서 완전한 복원이 있을 수 있습니다. 사망 진단이 있었던 곳은 생명을 풀어줍니다. 주님, 문을 열어 몇 년 동안 문을 닫은 문, 고용, 화해, 이력서, 새로운 방송국, 당신의 조항이 더 이상 무엇을 해야 할지 모르느니 사람에게 도달하기를 바랍니다. 당신은 여호와 지레입니다. 하나님을 주신 신, 우리는 당신을 신뢰합니다. 하나님, 가족을 회복시킵니다. 결혼식에 합류합니다. 부모와 자녀 사이의 사랑을 회복시킵니다. 이 집에 던져진 모든 말씀이 이제 예수의 이름의 힘에 의해 취소되기를 바랍니다. 그것은 외침이 있었던 곳에 평화를 가져옵니다. 그것은 부서가 있는 곳에 노조를 가져옵니다. 무료 주님, 그 모든 영적 억압, 모든 깊은 슬픔, 모든 두려움, 불안, 우울증, 이제 땅에 떨어집니다. 당신의 성령께서 이 마음을 초자연적인 평화로 수반하기를 바랍니다. 이 마음이 당신의 말로 지금 새로워지기를 바랍니다. 리노바, 성령, 새로운 삶을 날려버리십시오. 그리고 지금 예수의 이름으로 권위를 가지고 나는 예언적으로 선언합니다. 기다리는 시간은 끝납니다. 기적의 시간이 도착했습니다. 하늘이 열리고 있습니다. 불가능한 것처럼 보이는 것은 실현됩니다. 축복이 풀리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당신의 손에 대답을 하고 계십니다. 봤다. 주님, 우리는 기도할 뿐만 아니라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미 감사하기 시작했습니다. 아버지, 당신이 이미 하고 있는 일에 감사드립니다. 열리는 강문에 감사드립니다. 각 치료에 대해 환불마다 기적이 이미 당신의 길에 있기 때문에 감사합니다. 할렐루야, 아멘. 당신 이 기도를 믿음으로 기도했다면 나는 당신에게 지금 당신에게 이것을 공개적으로 선언하도록 초대합니다. 나는 믿습니다. 이 간단한 진술은 믿음의 행위입니다. 하늘과 지옥에서 비명을 지르는 것과 같습니다. 나는 여전히 내 신을 믿습니다. 아래에 나는 믿는다고 댓글을 달린다. 또한 기도 요청을 공유하십시오. 우리는 당신을 위해 기도할 것입니다. 이것은 믿음, 연합 및 기적의 공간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서로를 위해 기도할 때 기적은 배가 됩니다. 이 비디오 가이 비디오처럼 당신에게 말한 경우 하나님의 손길이 필요한 최소한 세 사람과 나누고 이 채널을 구독하여 매일 믿음을 키우는 단어를 계속 받으십시오.
여기서 우리는 기도의 힘을 믿습니다. 우리는 약속을 믿습니다. 우리는 기적을 믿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이 기도 후에 당신의 삶이 결코 같지 않을 것이라고 믿습니다. 주님께서 당신을 축복하고 당신을 지키시기를 바랍니다. 주님께서 당신의 얼굴이 당신에게 빛나게 하시기를 바랍니다. 그가 당신에게 평화, 은혜, 공급 및 구원을 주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오늘부터 당신의 믿음은 하나님의 초자연적으로 가는 길입니다. 예수의 이름으로 당신은 축복 아래 있습니다. 그리고 당신이 믿는다면 큰 기적이 일어날 것입니다.